쫑긋쫑긋 박물관에 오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좋아요. 우리 먼저 선생님과 함께 구호를 외치고 시작해 볼까요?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 친구들 구호 아까 배웠죠? 네, 다 같이 구호 준비! 이야! 구호 시작! 나를 통해 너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예! 어우, 너무 지게 <laughs> 잘했어요. 여기는 쫑긋쫑긋 박물관인데요. 오래전에 한국교회 모습과 현재 한국교회 모습을 여러분 보게 될 거예요. 자, 먼저 그러면 오래전에 한국교회 부흥 역사의 모습을 영상으로 우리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한국교회 처음 복음을 받아들인 후 처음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했어요. 이것을 바로 부흥이라고 해요. 따라해볼까요? 부흥. 그래요. 처음에 한국교회가 이런 모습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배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었을 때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의 모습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선생님이 여기에 사진을 보면서 가르쳐 줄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보면 교회 안에 우리 어린이들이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어린이들 다 어디가 있을까요? 맞아요. 부모님과 놀이동산에 놀러. 그리고 어떤 친구는 집에서 TV 보고 스마트폰 게임하느라고 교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에 점점 어린이들이 줄어 들어가고 있어요. 두 번째는요, 이 친구는 예수님 믿는 친구예요. 그런데 예수님 믿는 친구가 집에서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보다 다른 걸 또 좋아해요. 그래서 성경책은 한 번도 보지 않고요. 스마트폰하고 게임하고 만화 영화 보고 TV 보고. 예수님은 이 친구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어 하는데 한 번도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예요. 친구는요, 하나님 전도 당하는 것, 바로 예수님의 복음을 듣는 것을 싫어해요. 어떤 친구가 전도지를 주거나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줘도요, 난 싫어, 안 들어. 예수님 듣는 걸 싫어하니까요, 점점점 사람들이 두려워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줄어든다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적어질 텐데, 또한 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이 모습들보다 우리 교회가 이 시대의 모습이 다르게 변화됐으면 좋겠어요. 그죠? 어떻게 변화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 변화될 모습을 우리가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우리 퍼즐이 있는데요. 지금 세 팀으로 잘 앉았네요. 반별로 앉아있죠? 이 퍼즐이요, 하나하나 중간에 놓여질 거예요. 조금 펼쳐주시면 친구들이 한 명씩 나와서 여기 퍼즐 조각을 맞춰갈 거예요. 먼저 선생님 한번 보여줄 거예요. 그 자리에서 선생님이 시작하면 맨 먼저 첫 번째 친구가 나와서 퍼즐 조각을 하나 선택해요. 그리고 와서 어디다 붙일까 하고 퍼즐 조각을 맞추는 거예요. 딱 맞게 맞춰야 되는데 친구 혼자 하기 힘들어서 각 팀별로 반별로 선생님이 도와줄 거예요. 그래서 다 붙이고 난 다음에 돌아가서 그 다음 친구 터치, 손을 맞잡고 하면 그 다음 친구다. 그래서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 친구들은. 그래서 이 마지막 조각까지 다 맞출 때까지 계속 한 명씩 와서 하면 됩니다. 알겠지요? 자, 그러면 이제 퍼즐 한번 붙여볼 거예요. 선생님이 시작하면 첫 번째 친구 일어나서 하나씩 가져와서 붙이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위대한 건축가 느헤미야 나도 너도 뚝딱 뚝딱 승리할 수 있어요.
천천히. 잘했어. 어떤 모습이 나올까 궁금하네요.
같은 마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과 함께 이겨요. 하나님과 함께 쭉 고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도 승리할 수 있어요. 야!
잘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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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라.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척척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친구들. 마지막까지. 자, 어떤 친구들이 끝까지 붙인가 볼게요.
능력으로 승리해.
우와, 됐어요. 네. 어느 팀이 가장 먼저 붙였어요? 와, 우리 이쪽에 반이 가장 먼저 맞췄네. 거의 근데 비슷하게 다 완성을 했어요. 자, 먼저 그러면 변화된 모습이 어떻게 변화됐는지 한번 보겠어요. 첫 번째, 아까는 교회 안에 어린이가 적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어린이가 많이 앉아 있어요. 그리고 놀러 가던 어린이들도 어디로 오고 있어요? 교회로 뭐하러 오고 있을까요? 예배하러 오고 있어요. 와, 이런 모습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여러분도 기쁘지요? 우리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요, 친구의 모습이 달라졌어요. 손에 뭘 들고 있어요? 맞아요. 이제 스마트폰과 게임했던 것을 내려놓고요, 성경책을 읽고 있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모습.
집에서도 다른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너무 멋지죠? 자, 세 번째는 볼까요? 우와, 예수님을 전하고 전도지를 주었을 때 너무 즐겁고 기쁘게 복음을 받아들여요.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요, 계속 복음을 전했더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와, 그러면 이 친구는 또 어디로 가게 될까요? 예수님 믿으면 교회로 가게 되고, 교회가 부흥하고 집에서는 또 말씀 읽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 시대의 이 한국 교회가 예전의 부흥을 회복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모습이 된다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죠? 우리 친구들도 너무 행복하죠? 그렇다면 이렇게 부흥된 모습으로 바꿔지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기도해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맞아요. 하나님, 교회 밖에 있는 친구들이 예수님 믿고 교회에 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와, 정답이에요. 전도할 수 있어요. 친구들에게 예수님 믿어 하고 전도할 수 있고, 또요. 집에서는 맞아요. 집에서 나도 게임하던 거 내려놓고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리고 주일날은 반드시 예배하면서요, 우리 친구들이 이 부흥에 동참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할 때 이 시대에도 예전에 맛봤던 그 부흥을 우리가 맛볼 수 있게 될 거예요. 그것을 원하는 친구 아멘! 좋아요. 마지막으로요, 이 시대의 부흥을 기대하면서 우리 여기 앞에서 우리 기념 촬영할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와서 하나님 이렇게 부흥하게 해주세요. 선생님들도 다 와서요. 다 저쪽을 보고 촬영. 네. 자, 앉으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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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잘했네. 네. 자, 기대하면서 부여하면서 하나, 둘, 셋. 찰칵. 네, 됐어요. 감사합니다. 자, 너무 멋지게 잘했고요. 자리에 일어선 채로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마칠까요? 구호 준비! 네, 구호 한 번 더. 구호 준비! 구호 선생님 한번 나오시고요. 구호 시작! 나를 통해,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예, 너무너무 잘했기 때문에 예쁜 스티커 우리 친구들에게 한 장씩 하나씩 붙여줄 거예요.